The wonders of life got the prettiest side for everyone to enjoy. Standing up close by the Christmas tree, glimmering light, I am right where I wanna be. I will be home for a couple of days, wander around with you.
너무 예뻐. 별일 해야지. 정신 차리자. 차리라.
You and me in the cold.
라라라라라. 어서 오세요.
부끄러워해.
현타가 왔어. 라라라라. 아무튼 오늘은 제가 저희 새로운 집을 투어시켜 드리려고 해요. 마침 이제 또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기도 했고 겸사겸사 집이 가장 예쁠 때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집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가실까요? <laughs> 여기는 저희의 주방이에요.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인데 일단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건 빨간 고무장갑. <laughs> 늘 그렇듯 모든 한국인의 집에 다 있듯 빨간 고무장갑이 있고요. 여기 저희 이번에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저희 화구가 4개에서 이제 5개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제는 한 번에 5가지의 팟을 올려놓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신이 납니다. 그리고 이번에 냉장고도 이제 처음으로 투도어로 바뀌었어요. 그죠? 근데 미국에서 진짜 신기한 게 한국은 냉장고를 다 사와서 자기가 사서 가져와야 되잖아요. 근데 미국 집은 냉장고, 오븐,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는 포함이에요.
어디 브랜드 건가요?
이것도 보쉬 거고요. 여기도 보쉬 오븐이고, 그 다음에 저희 식세기, 식기세척기도 보쉬 거예요. 저희 전자레인지가 좀 신기하게 생겼는데 저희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미닫이예요. <laughs> 이거 아직도 약간 조금 어색한데 나름 편해요. 그래서 미닫이 전자레인지가 있고, 저희가 이번에 너무 좋았던 게 와인 냉장고가 있어요. 저희가 아직 와인이 없는 와인 냉장고. <laughs> 와인 한 병 있는 선물 받은 와인 있는 와인 냉장고가 있는데 여기에 확실히 맥주랑 와인을 넣어놓으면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꿈은 여기를 막걸리, 맥주, 와인으로 채워넣는 건데 언제가 될지. 여기 우리 꼭 보여드려야 되죠. 여기 안님의 애정이 들어가. 제가 원래 그냥 이렇게 빈 공간이었는데 이 선반 2개를 구매해서 박았어요. 그래서 여기가 저희의 약간 커피 station이에요. 어떤가요? 나름 그런 느낌. 약간 카페 같은 그런 느낌 나지 않나요?
카페 같은 느낌?
카페 느낌, 카페.
바로 옆이 저희 거실이에요. 어우, 환해졌어. 우리 거실의 하이라이트. 한번 켜본 벽난로. 여기 난로불 켜놓고 겨울에 차 마시거나 와인 마시거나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엉이는 이 벽난로를 아직도 낯설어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저희 이번에 이렇게 옆에 장식장이 생겨가지고 저희가 옆에 소품들을 몇 개 좀 샀어요. 기존에 있었던 것도 있고 저거는 지난번에 멀리서 사서 고이고이 안 꺼온 돌띵이. <laughs> 돌띵이. 예쁘죠? 갬성 갬성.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저희 집의 dining area. Dining area가 바로 living room 뒤에 있어요. 저희 여기가 이제 이게 다긴 한데 <laughs> 특별한 건 사실 크게 없어요. 저희가 올해는 트리를 이쪽 dining area에 놔서 그래도 지금은 저희 한창 트리가 예쁠 시기라 아주 공간이 좀 더 꽉 차 보이는데 저희 나중에 계획은 여기에 이제 액자나 혹은 그 뭐죠? 그 벽에 붙이는 거.
그 몰딩?
몰딩? 몰딩을 해갖고 좀 인테리어를 바꿔볼까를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비어 보여서 여기를 지금 이제 어떻게 할지는 TBD.
너무 비어 보여서.
그다음에 이쪽은 이제 저희 조금 있으면 멋진 새로운 가구가 들어와요. 브이로그에서 공유를 할게요. 여기는 조금 더 멋져질 예정이에요. 하지만 저희가 이제 좋아하는 위스키 컬렉션 <laughs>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 제 블로그에서 이미 많이 보셨을 텐데 올해도 저희가 크리스마스니까 올해도 켜놨어요. 확실히 이걸 켜놓으면 조금 더 아기자기한 느낌이 확 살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집은 여기가 약간 팬트리 겸 옷장 해갖고 그냥 별거 없는데 이렇게 살짝 생겼어요. 저희 아파트는 화장실이 2.5개가 있는데 미국에서 0.5 화장실의 개념은 보통 변기랑 세면대가 있는 거를 0.5 화장실이라고 해요. Half bathroom이라고 그러는데 여기가 저희 이제 손님들 오시면 사용할 수 있는 guest bathroom입니다. 1층에 위치한 guest bathroom. 저희가 사실 이 집을 고른 이유는 저희 집이 2층 집이에요. 그래서 생활하는 공간이랑 자는 방이랑 완전히 분리가 돼 있는데 그럼 2층으로 가볼까요? 가볼까요? 2층으로 가볼까요?
저희 여기 위에가 지금 사실 밤에 저희가 밤에 찍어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가 skylight이 보이는 구멍이에요. 창문? 갖고 아침부터 낮까지 여기로 햇빛이 쫙 들어와요. 그래서 엄청 환해요, 사실. 낮에는 이런 데 불을 안 켜고 있어도 완전 괜찮을 정도로. 자, 그럼 첫 번째 방으로. 여기는 안님이 일하는 방이에요.
아직 꾸민 게 없어서. 근데 여기도 skylight이 있다.
한 개가 아니다.
한 개가 아니다.
두 개다.
그리고 이 애기 방이었어요, 여기가 원래.
공주님 방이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안님은 공주공주한 조명을 keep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뒤에 벽지를 떼고 여기를 조금 더 분위기 있는 workroom으로 바꾸는 게 저희의 목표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안님이 좋아하는 것들이 좀 모여져 있는데 아직 안 끝냈죠.
아직 안 꾸몄죠.
장모님 찬스로 생긴 것들. <laughs> 다운 다운. 그 다음에 여기는 저희 laundry room이에요. 어? 안에 빨래가 있어요. 여기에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는데 보통 대부분 특히 시카고는 이 laundry machine이랑 드라이어가 같이 따라와요. 오래됐든 신식이든 따라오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그래도 비교적 신식인 모델로 이렇게 드럼 세탁기 드럼드럼 하고 있습니다. 드럼드럼. 근데 이불 king size 이불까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이 나서 이미 저희 빨래를 돌렸습니다. 컴포트를. 여기가 이제 guest bathroom이에요. 손님이 오시면 여기에서 이제 이 화장실을 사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하는데 몰랐어요. 그 라이트가 여기 있는지.
왜 몰랐어, 이 라이트?
아, 여기가 욕조가 엄청 깊어요. 그래서 제가 이미 여기서 목욕을 몇 번 했거든요. 여기 들어오면 <laughs> 너무 깊어. 너무 좋아. 약간 여기까지 완전 이렇게 완전 근데 엉덩이 힘주고 있어야 되는. 너무 너무 힘 안 주면 빠져버리는. 다음은 이제 제가 일하는 방이자 guest room이에요. 제가 주로 여기서 일을 하고 있고요. 저희 둘 다 work from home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집이 사는 공간이자 일하는 공간이어서 저희가 이번에 오자마자 가장 먼저 산 게 이 standing desk예요. 이 브랜드가 FlexiSpot, right?
Flex Spot?
FlexiSpot인데 가격이 되게 괜찮은데 저희는 그냥 너무 막 거창한 기능이 있는 건 필요 없어서 그냥 기본적인 걸로 높낮이 조절이 그냥 자유롭게 되는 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이 저희 guest bed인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어떤 guest bed를 살까 고민을 하다가 지인의 추천으로 아이키아에서 산 제품이에요. 제가 평소에 일을 쉬고 싶을 때는 여기 앉아서 약간 사색에 잠기고, 나는 왜 지금 일을 하고 있는가, 다시 집을 한번 보고, 아, 열일해야지, 정신 차리자 하고 하는 약간 소파처럼 쓰고, 이제 또 2인 이상의 손님이 묵으셔야 할 때는 이게 사실 rolling bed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아니다. 이건가? 근데? <laughs> 고장났어. 이거 빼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이게 매트리스가 빼는 게 두 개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게 이렇게 더 빠져가지고 두 자리가 되는 걸로.
그건 참고 이미지로.
그렇죠. 참고 이미지로. 지금 일을 더 만들고 싶지 않아요. <laughs> 잠시 생각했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하고 싶어.
하루 종일 걸렸잖아.
그리고 그때 저희 되게 아팠거든요. 이거 조립할 때 둘 다 플루에 걸렸어가지고 둘이 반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한 5시간간 들여서 조립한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어. 여기는 제가 이제 액자로 채울 계획인데 저는 제 방의 컨셉이 약간 green forest예요. 약간 초록초록? 나무나무 한 것들로 채우려고 그러고, 이 방도 제가 페인트색을 굉장히 바꾸고 싶습니다. 그죠? 님이 저와 join을 하겠다는 약속을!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 붙박이장이 꽤 크게 있는데 저희는 그냥 사실 옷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어서 그냥 이렇게 창고로 쓰고 있고, 손님분들 오시면 여기 옷 걸어서 알아서 편하게 쓰시라 하고 있습니다.
꽤 넓은 것 같아, 손님 방 치고.
엄청 엄청 좋아요. 왜냐면 그때 제 고등학교 친구가 놀러 왔을 때도 여기서 지내는데 굉장히 푹 자고 불편 없이 잘 지내고 갔다고. 그래서 저희 집 지인분들은 언제든 놀러 오시라. 여기가 여러분들이 주무실 곳이다. 그다음에 다음 방은 저희 안방입니다. 저희가 원래 이 카페트를 거실에서 썼었는데 이거를 이제 안방으로 갖고 올라왔어요. 엉이가 점프하면서 미끄럽지도 말고 또 약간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여기로 갖고 왔는데 잘한 것 같고, 그다음에 가구는 사실 변한 게 없어요. 예전에 보여드렸던 그대로 예전 영상에서도 이거 뭔지 다 한번 소개해드렸죠. 저희 가구. 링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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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해주세요. <laughs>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예전에 샀던 이 책상인데 사실 이게 약간 화장대 크기에 더 알맞았던 책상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화장대로 쓰고 있습니다.
여긴 소개 안 해줘요.
끼끈. 엉이 침대. 저희 엉이는 늘 잘 때 저희가랑 같이 자는 건 안 좋아하는데 저희가 보이는 곳에서 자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엉이 침대는 아주 가까이 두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직전에는 여기 있다가 잘 불을 딱 끄면 올라갑니다. 본인의 침대로. 이거 원래 저희가 그냥 쓰려고 산 아이케아 의자인데 엉이가 침대로 쓴 이후로 앉아보질 못했어요. 여기는 저희 드레스룸 겸 master bathroom인데 여기 양쪽에 이렇게 옷장이, 붙박이장이 아주 특이하게 다 있죠.
특이하죠? 원래 이렇게 안에 있는 게 괜찮은가? 샤워하고 그런 것 때문에?
저희도 사실 그거 되게 걱정했었고 저희가 처음에 살았던 제 진짜 오래된 영상에 보시면 그 화장실도 화장실 안에 드레스룸이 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미국이 되게 건조, 특히 시카고는 좀 건조한 편이어서 전혀 옷에 손상이 안 가고 여기 습기가 하나도 안 차요. 그게 진짜 신기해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씻고 나와서 말리고 여기서 바로 옷을 꺼내 입을 수 있다는 점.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다음에 여기가 저희 떼레레 이걸 뭐라 하죠? 세면대. 세면대. 이거를 뭐라 그러지? His and hers 그거라고 그러나? 아무튼 그래서 his는 여긴 아닐 거고 여기는 제 섹션이에요.
이건 왜 안 해줘요, 이게?
이거 써본 적이 없어서 얘기를 안 했어요. 이 바닥이 온돌바닥이에요. 이 집 자체가 워낙 따뜻하기도 하고 굳이 이거를 아직까지는 쓸 포인트를 찾지 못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 온도를 설정해 놓으면 바닥이 그 온도 그대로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화장실에도 장점이 하나 있죠. 저희는 이 화장실 낮에 불을 켜고 쓰지 않아요.
뭐가 있어요? 아,
왜냐면 저희가 여기도 낮에 들어오면 여기가 정말 환하거든요.
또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불을 켜고 쓸 필요가 없어요, 화장실. 코너를 돌면 심신의 안정을 주는 곳에 변기가 <laughs> 존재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가 저희 샤워실인데 여기 샤워실이 진짜 좋은 게 물을 틀면 여기에 스팀이 꽉 차요. 그래서 뭐라 그러지? 사우나 하면서 샤워하는 느낌? 아, 진짜 일 너무 힘든데 여기 물 딱 들어가 있으면 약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여기 그렇게 스팀이 많이 차는데 딱 샤워하고 여기 나오면 스팀이 밖에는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고 여기가 막혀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환기가 진짜 잘 돼요. 저희가 처음 여기서 샤워하고 둘 다 동시에 그 얘기했어요. 샤워하는데 어땠어? <laughs> 너무 좋았어. 사우나 같지 않았어? 어. <laughs> 사실 저희가 그리고 여기 옥상 위에 roof도 저희 거여서 다 아니고 반만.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발코니도 두 개가 있긴 한데 지금 밤이어서 그거는 나중에 다른 블로그에서 확인하시죠. 저희 집 투어가 끝나는 것 같네요. 그죠? 자, 이제 가시죠.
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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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으로 나가셔야죠.
어디로?
<laughs> 아니,
내 집인데?
아니야, 지금 구독자님들이 놀러 오신 컨셉이란 말이야. 나의 세계관을 깨지 마. <laughs> 나의 세계관을 깨지 마. 야, 자, 자, 자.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나중에 봐.
Outside snow's glistening. It's just you and me tonight. It's just you and me tonight. It's just you and me tonight. I'll spend all this Christmas with you.